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인간은 신까지 성장할 수 있는가? 예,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인간에 대해서 어, 저는 어, 여러 연구들을 해왔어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들의 발달 이 과정, 에, 성장 과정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자, 한번 볼까요? 어, 이 정인태 인간론, 인간의 열한 가지 종류를 보면은 맨 밑에 이 폐인이 있습니다. 폐인. 인간이 완전히 망가진 상태죠. 예, 폐인. 예, 술과 마약에 의해서 또는 욕심과 이기심에 의해서 예, 완전히 인간의 양심과 진실, 예, 사랑에 대한 실천을 상실한 상태에는 이 폐인이 돼버리는 겁니다. 폐인. 완전 폐인이 되는 거죠. 아, 완전 저 사람은 이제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할 때가 있죠. 그래서 뭐 돈 때문에 부모를 죽이고, 돈 때문에 형제를 죽이고, 돈 때문에 뭐 남편, 어, 부인을 죽이고, 이미 인간이기를 포기한 자들이죠. 이 폐인, 폐인의 상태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들에게는 양심과 진실과 사랑 실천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폐인, 속물, 속물을 보면은 폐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그냥 계산에만 눈이 먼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천민자본주의 이런 얘기 하죠. 그러니까 완전 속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아파트의 값을 올리기 위해서, 야, 뭐 저 빌라에 사는 애들하고는 어, 친구 관계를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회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고, 또는 어떤 특정 명품을 소지하지 않은 자들은 상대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갖고 명품의 가치를 높여가면서 결국에는 세상을 아주 천한, 예, 아주 천한 자본주의의 세계, 그러니까 천한, 아, 뭐라 그럴까요, 물질 만능의 세계, 예, 이런 세계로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천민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조선시대에 이제 그 신분 계급자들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천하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천한, 예, 물질주의, 예, 천한 물질주의에 빠져버리는 거죠. 물질주의. 그래서 천한 물질주의에 빠져가지고 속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오직 머릿속에는, 예, 돈, 예, 명예, 예, 명예욕과 돈, 성욕, 예, 여기에만 빠져요. 완전 속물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에, 출세할 수 있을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요. 응? 그리고 오직 정신 속에는 에, 욕심과 이기심과 탐욕 외에는 없는 거죠. 음? 그리고 오직 물질로만 빠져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게 이제 속물이 돼버리는 겁니다. 속물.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많이 속물로 전락하고 있어요. 그게 황금 만능주의, 그 다음에 출세 제일주의, 학벌주의, 학벌주의, 그리고 이 물질 만능주의, 그러니까 황금 만능주의, 외모지상주의, 출세 제일주의, 학벌주의를 통해서 <clears throat> 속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속물. 네, 아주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속물들이 들끓는 세상. 네? 그러니까 오직 그냥 약육 강식만 있고, 예, 아주 밀림이 돼버리는 거죠. 예, 제가 해외 활동을 하면서 아주 돈에 미친 사람들의 세상을 제가 경험을 해봤는데, 뭐 사람을 독약으로 살해하고 사람을 돈을 위해서는 그 한 사람의 진실과 양심을 다 묵살시키고 그런 아주 그, 그 밀림의 어, 동물의 왕국 같은 그러한 세상을 제가 경험하면서 참 세상이라는 게 무시무시한 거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달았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둔재가 있어요. 둔재. <clears throat> 이들은 좀 정신적으로는 둔할 수 있어도 어, 이들이 아주 선할 수 있어요. 선할 수. 이런 사람들 그냥 우리가 둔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둔재도 노력을 하면은 이게 발, 성장할 수 있어요. 이게 평재, 일반 평범한 사람들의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지능적으로 뛰어나지 않다 할지라도 평범하게 성실하게 살면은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속물이 되면 안 되겠죠. 속물이나 폐인. 예, 이 둔재도 속물이나 폐인이 되면 안 되겠죠. 그 재주꾼들이 있어요. 한 특정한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잘 판다든지, 어, 뭐 어떤 기술이 뛰어나 가지고 어, 한 기술을 에, 발휘한다든지 이런 재주꾼들이 있어요. 아주 이런 재주꾼들은 그 재주를 잘못 이용하면 이제 에, 속물이 될 수 있어요. 사기꾼이 되는 거죠. 어, 오직 그 돈과 에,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에, 재주꾼이 되는 거예요. 재주꾼. 그래서 이 재주꾼이 이것을 에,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활용하게 되면은, 아, 재주 있는 사람이다. 뭔가 잘 만들고 이런 재주꾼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열정이에요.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열정. 예, 이 사람들은 재주를 어, 이게 타고나는 그러한 경우도 많고, 재주에 대해서 뭐 자신이 그 분야를 계속하다 보면은, 예, 그냥 이게 재주가 생기는 경우도 있죠. 예, 이런 재주꾼들. 그 열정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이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런 사람들 많아요. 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어, 자기의 에, 능력을 계속 개발하면서 열정을 불태우는 사람들 있죠. 이 열정인이 그 윗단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열정인이 열정을 가하다 보면 영재가 됩니다. 영재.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영재라는 사람들, 어, 그 분야, 뭐 수학의 영재라든지 음악의 영재라든지, 예, 이거 뭔가 아주 그 분야에 굉장히 높은 경지에 올라 버리는 거죠. 뭐 요리의 영재라든지. 근데 요 재주꾼은 그 전 단계겠죠. 그쵸? 네, 그냥 재주가 있다 요 정도지, 어, 아주 그 분야의 천재다, 영재다 이렇게 평함을 받긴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 그 분야에 아주 영재적인, 뭐 학문의 분야에서도 그렇고 영재 경지에 오르는 거죠. 예, 아주 그 정상에 오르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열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열정을 통해서, 열정이 없으면 그냥 재주꾼에 머무르게 됩니다. 잔재주를 잘 부리는 거죠. 네, 그리고 그래서 노력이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달인, 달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달인은 이 영재보다 다 깨달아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수학의 영재가 있는데 이, 이 수학의 달인은 완전히 이제 수학을 통해서 어, 인생의 이치와 이 우주의 이치, 자연의 이치를 다 깨달아 버리는 거예요. 이게 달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달인. 그러니까 뭐 떡을 잘 만든다, 요거 이제 재주꾼이 될 수가 있는데 달인은 아닌 거예요. 근데 떡을 만드는데 그 떡 속에서 어, 이 인생의 이치와 우주의 이치와 자연의 이치를 다 깨달은 자는 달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달인. 그래서 우리가 달인들을 만나게 되면은, 아, 저 사람은 완전히 이제 도통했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죠. 도통했구나. 다 깨달아 버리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고 다 통하거든요. 달인. 대인. 이 달인에서 끝나지 않고 대인은 이제 어, 인류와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자들이에요. 국가와 인류와 국민을 생각하는 자들. 그러니까 영재가 그냥 수학만 해, 나만 위해서 수학만 해, 재주꾼들이 나를 위해서 떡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지만, 에, 달인은 이제 나, 내가 어떤 이치를 다 도통했는데 이거를 에, 인류, 인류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쓴다면 대인이 되는 거예요. 대인. 그래서 우리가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에는 대인인 거죠. 대인. 대인. 그래서 저도 대인이 되고 싶어요. 대인. 네, 이게 대인인 거예요. 대인. 인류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애쓰고 헌신하고 노력하는 이러한 자들이 바로 대인이다라는 거예요. 대인. 대인. 그 대한민국에 대인이 많아야 돼요. 그 대한민국에 이 대인이 별로 없어요. 대인. 예, 그래서 뭐 유튜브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어, 그 공병호, 예, 공병호 티비 이런 사람은 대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대인들이 정치를 해야지 나라가 바로 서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공병호, 예, 그런 분은, 예, 다음, 예, 국회의원 선거 때 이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대인이 되는 거죠. 대인. 그 다음에 성인. 예, 완전히 이제 대인을 넘어서서 완전 성인이 되는 거예요. 예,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 대 성인 얘기하죠. 예수, 부처, 예수, 석가모니, 그쵸? 예, 그리고, 에, 소크라테스, 예, 공자, 이런. 그러니까 이런 성인들은 결국에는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예, 철학적 기여를 하든, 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런 성인이 되는 거죠. 성인. 예, 이 성인의 경지. 그 다음에 신재, 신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신적인 존재. 신적인 존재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적인 존재가 되기도 하죠. 네, 그래서 신재가 됩니다. 신적인 존재가 돼요. 신적인 존재. 신적인 존재가 되는데 여기서 양심을, 이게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 이 성인도 대인도 달인도 영재도 열정인 재주꾼 평재, 이 모두가 양심을 버린다. 양심을 버리는 순간, 진실을 배신하는 순간 속물이 되는 거예요. 속물. 속물이나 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 성인 경지까지 올라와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추앙을 해가지고 신적인 존재가 될 수가 있어요. 신적인 존재가 됐죠. 많은 사람들이 신적인 존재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신적인 존재에서 양심을 지키고 진실의 편에 서고 사랑을 실천하면 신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이 흘러도 계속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사이비 교주들은 어때요? 사이비 교주들은. 예? 사이비 교주. 사이비 교주들이 그 뭐 천년, 이천 년 못 가요, 잘. 예, 나중에는 결국에는 우물안 개구리, 자기들 속에서만 우물안 개구리로 끝난다든지, 예, 결국에는 나중에는 속물이 되거나 폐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가 아닌 자기를 위해서 성전을 짓는다든지 자신을 신격화시킨다든지 돈을 어, 갈취한다든지 에, 성적인 갈취를 한다든지 에, 노동력을 갈취한다든지 음, 또 자기의 에, 이 나르시시스틱 들 보면은 자기들의 그 어떤 그 어, 자기 사랑, 에, 자기 심리적 만족을 아주 만족에 취해 있다든지 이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속물이 되는 거예요. 속물. 예, 속물. 그래서 신적인 존재까지 올라갔는데 속물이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속물. 속물이 되는 겁니다. 이때 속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뭐 이 땅에도 많은 그 종교들, 신흥 종교들 많죠. 그, 그 사람들이 보면은 그 자기 우물에서는 신적인 존재로 이렇게 추앙을 받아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속물이 돼가지고 폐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양심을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진실의 편에 선다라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고, 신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사람이 신이 되는 게 아니에요. 신은 우주의 법칙을 말하는 거예요. 우주의 법칙. 이 우주의 법칙이 인과의 법칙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주라는 것이 이 지구도 하나의 기울기를 가지고 계속 꾸준한 법칙을 가지고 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법칙이 무너지게 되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이 다양한 어, 이 지켜지고 있는 법칙이 무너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특정인을 신으로 따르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종교에서 그냥 그 신을 절대시시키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대우주와 대자연과 하늘의 법칙이라는 것은 진실, 양심, 사랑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신이라는 존재는 이 대우주의 인간의 이 인과의 법칙의 흐름, 예, 그 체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신으로 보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하늘이 그 가지고 있는 법칙, 인과의 법칙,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죠. 그 우주의 법칙, 그게 두렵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종교를 초월하고, 그리고 인간이 신까지 성장할 수 있는가, 신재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진실을 배신하고 양심을 버리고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라면은 속물이나 폐인으로 전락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어디에 와 있는가? 나 폐인인가? 속물인가? 둔재인가? 평재인가? 재주꾼인가? 열정인인가? 영재인가? 달인인가? 대인인가? 성인인가? 신재인가? 이거 계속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어디인가? 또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저는 대인이 되고 싶어요. 대인. 예, 그래서 예, 인류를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열정을 국가와 국민에 쏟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국민 권익파가 돼야 되고, 국민의 권리와 이익을 우선시하는 국민 권익파, 국민 주권파가 돼야 되고, 항상 우리는 애국과 애민을 실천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